미친 시청률, 나 혼자 산다 또 대박 냈다. 최고 시청률 십삼 점 육 퍼센트 폭발. OSEN 박진영 기자, 나 혼자 산다가 또 한 번 대박을 냈다. 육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 집계에 따르면 지난 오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는 전국 기준 일 부 십삼 퍼센트, 이 부 십삼 점 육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이는 지난 방송분이 얻은 구 점 팔 퍼센트보다 무려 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이자 자체 최고 시청률에 해당된다. 이날 방송은 지난 해 진행된 엠비씨 연예대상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를 담았다. 나 혼자 산다는 신인상부터 프로그램상, 대상까지 무려 팔 관왕을 휩쓸었다. 또한 모두의 관심을 모았던 베스트 커플상은 박나래, 기안 팔십사에게 돌아갔다. 특히나 이날 방송에서는 박나래와 기안 팔십사의 결혼 공약과 이마키스 이후의 진심이 공개된다고 알려져 또 한 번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. 새해 첫 방송부터 대박 시청률을 낸 나 혼자 산다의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큰 관심이 쏠린다. 비에이알케이제이와이에프에스엔코케이알 사진, 나 혼자 산다 캡처.